되셨죠? 네. 이 스틱을 그대로 이렇게 오케이, 그렇죠. 블레이드라고 불리는 넓적한 부분을 이렇게 놓고 내리시겠습니다. 그리고 아까 이 하프라인 이렇게 횡으로 하프라인을 기준으로 여기에 계셨던 선생님들 계시죠? 그 선생님들은 이쪽에 계시고 이 아래쪽에 계셨던 선생님들은 이쪽에 계십니다.
네.
네 분씩 맞죠? 네, 출발선은 뒤로 우리 선생님들 오시고요. 어, 선생님 뒤로 선생님 쭉 다 가시면 될 것 같고요. 단순한 제 뒤로 와주시고요. 단순히 오른쪽 방향으로 뛸 거예요. 근데 장애물이 있기 때문에 넘어가는 모습은 확실히 보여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한 바퀴 이상 뛸 수가 없어요. 한 바퀴 이상 뛰고 들어올 때 여기서 터치를 하고 이렇게 들어오셔서 여기서 터치를 하고 뒤로 들어오셔서 터치를 하고 그 다음 선생님은 앞으로 나가시고 요 자세만 취하시면 되고 간격이 어쨌든 좁혀질 거고 그러다가 어떤 팀의 한 선생님이 터치를 하면은 그 게임은 끝납니다.
네.
네, 준비 시작! 네, 계속 뛰세요. 어, 우리가 좁혀지고 있어요. 네, 어, 잘 뛰신다. 그렇죠? 자, 얘도 마찬가지 이동하는 방법을 여러 가지로 하면은 훨씬 더 또 다양한 체력 운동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번에는 어, 한쪽 발 호핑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준비 시작!